추석에 사람들이 많이 가족이 모이고 하면은 그 카더라 뉴스 없어요? 카더라 뉴스, 뭐 뭐 카더라 뭐 이런 거. 그 카더라 뉴스가 되게 재밌잖아요. 식구들 많이 <laughs> 모이고, 예, 또 서울 소식, 지방 소식, 또 동네 소식. 왜 시골에서는 특히 동네 소식, 누구네 딸이 어떻고, 누구네 아들이 어떻고, 또 누구네 아들이 돈을 벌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물론 정보를, 정보가 있어야지 그것도 그, 그 정보를 통해서 내가 판단하고 분별하긴 하는데 내 기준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뭐랄까요, 혼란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휘둘린다 그랬을까요? 휘둘려요. 이렇게 휘둘렸다가 저렇게 휘둘, 아 그래? 아 그래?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결국은 뭐냐면, 어, 카더라 뉴스를 내가 선별할 줄 알고, 많은 정보를 선별할 줄 알고, 그게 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주체적으로 사는 삶, 주도적으로 사는 삶. 어, 그건 나한테 도움이 돼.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야. 아닌 거에서는 단호하게 노. 어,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네, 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되게 모든 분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 혹시 몸살 나신 분 안 계세요? <laughs> 네, 맞아요. 몸살도 나시기도 하고 피로가 한꺼번에 몰리시기도 하고 어제 오늘 굉장히 네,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제 어느 뭐 초등학교 학부모 연수 갔는데 원래는 정말 강당이 꽉 차는데 네, 반이 조금 넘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네, 어쨌든 그 명절 뒤끝은 하루 이틀, 삼, 사일, 한 일주일은 또 길게 가시는 분들은 후유증이 일주일 가기도 해요. 네, 빨리 몸 추스리시고요. 기운 내시고요. 또 툴툴 털고 가을을 만끽하고, 네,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추석에 사람들이 많이 가족이 모이고 하면은 그 카더라 뉴스 없어요? 카더라 뉴스, 뭐 뭐 카더라 뭐 이런 거. 네, 그 카더라 뉴스가 되게 재밌잖아요. 식구들 많이 <laughs> 모이고, 예, 또 서울 소식, 지방 소식, 또 동네 소식. 왜 시골에서는 특히 동네 소식, 누구네 딸이 어쩌고, 누구네 아들이 어떻고, 또 누구네 아들이 돈을 벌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누구네 자식이 또 부모를 위해서 뭘 많이 뭐, 뭐 이렇게 좀 뭐 선물도 많이 하고, 이, 이런 거. 예. 그 저 어렸을 때 그 명절 그 끝나고 나면 막 그, 그, 뭐야, 구정 이럴 때도 보면 그 추석 때도 그 딸들이 이렇게 막 예쁜 그 블라우스 같은 거 이렇게 막 옷 선물해줘 그런 거 입고 나오셔서 막 자랑하시고, 우리 딸이 해줬어요 막 이렇게 그냥 그, 그 외출복인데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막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그 부모님들, 자랑하고 싶어 하시는 부모님들, 그런 거 보면서 되게 굉장히 흐뭇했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근데 그, 또 그 속에 재미가 뭐예요? 카더라 뉴스잖아요. 예. 근데 이 카더라 뉴스가 제가 그 어, 명절 때 요 책을, 요 책 되게, 되게 간, 뭐, 짧아요. 그림책인데, 네, 그 소문 들었어? 어, 이런 얘기예요. 어, 이제, 그, 금발을 휘날리는 금색 그 사자가, 예, 또 정말 그 은색, 대비되는 은색 사자하고의 이야기예요. 네, 어쨌든 이 금, 그 은색 사, 사자가 굉장히 뭔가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많이 좋은 일을 해주고 하니까 소문이, 좋은 소문이 퍼지니까 그, 그 다음 왕자리를 자기가 될 줄 알았는데 이 금발에, 금발, 아니 금발을 휘날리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자가 될 줄 알았는데 그 사람 소문이, 좋은 소문이 막 도니까 이 금발의 사자가 굉장히 나쁜 소문을 다시 막 퍼뜨려서, 어, 어, 얘기를 끌어가는 내용이에요. 근데 어쨌든 그 저희가 카더라 뉴스가 좋은 것보다는 누군가, 누군가의 이야기로 막 흠집내기도 하고 또는 너무 쉽게 우리가 그 카더라 뉴스에 막 그냥 뭔가 적응하기도 하고 믿어버리기도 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어, 이, 그 뭐, 그 카더라 뉴스가 지금 에스엔에스가 그런 것도 있긴 하죠. 어, 우리가 참 선별해서 이런 것들을 뭔가 가려서 받아들이고 버릴 건 버린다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워낙 이런 에스엔에스 발달해가지고 무엇이 맞는지 무엇이 진실에서 벗어나 있는지 정말 그러니까 옳은 판단하는 게 결코 쉽지 않은데, 음, 그럼에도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 그리고 좋은, 좋은 것과 그 나쁜 것, 이런 거는 좀 구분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도 아유, 그, 그게 좋대더라. 그 학원이 좋대더라. 그 공부, 그 공부가 좋대더라. 그래서 그것도 일종의 카더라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거에 너무 막 또 막 그냥 부안해동하고 막 또 이거, 그거 좋다 그러니까 그거 시켰다가 또 이거 좋다니까 이거 시켰다가 하는, 우리, 우리도 약간 그런, 음, 그런 거에 약한 부분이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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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카더라죠. 일종의. 어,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것들이 막 떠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고, 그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또 뭔가 안 좋은 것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우리가 그 식구들이 모이면 좋은 얘기도 풍성하긴 한데 또 그 속에 양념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이 자녀 교육도 우리가 그 물론 뭐 부모가 전체적으로 바뀌면, 바뀌어야 자녀 교육은 저절로 되기도 하지만 그 많은 그 어떤 뭐라 그러죠? 그 어떤 정보들이 들어오잖아요. 어, 애들 키울 때. 그리고 그 정보들이 내가 접하지 않은 정보는 굉장히 불안해하고 막 이게 어, 그걸 해야 되나? 그러면 어떡하지? 상황이 안 되는데, 형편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또 이제 스트레스 받고 하는데, 저는 참 그래서 중심 잡고 교육한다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중심을 잡고 한다는 게. 그러니까 이게 맞춤형 교육이 제가 가끔 부모교육 때도 얘기하지만 그 사회교육 또는 사, 사교육 현장에서 나올 말은 아닌 것 같고, 맞춤형 교육이 결국은 우리 가정 안에서, 어, 가정 안에서 그 아이 한 명 한 명에 맞는 맞춤 교육을 하게 되면 카더라 뉴스나 어떤 정말 그, 그 밑도 끝도 없는 정보들에 휘둘리거나 그래서 부모들이 스트레스 받거나 또는 애까지 그거에 막 그, 그걸 그 따라서 하느라고 너무나 힘든, 음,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이게 그것뿐만은 아니죠. 우리가 살면서 중심을 잡고 산다는 게, 어, 네. 자, 일개 국민으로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아, 일개 국민으로서도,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도, 음, 이걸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판단하는데, 물론 정보를, 정보가 있어야지 그걸 또 그, 그 정보를 통해서 내가 판단하고 분별하긴 하는데, 어, 그 뭔가 좀, 그 내 기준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뭐랄까요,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clears throat> 네. 그다음에 그, 내 기준이 없으면 굉장히 휘둘린다 그랬을까요? 휘둘려요. 이렇게 휘둘렸다가 저렇게 휘둘, 아, 그래? 아, 그래? 뭐, 이렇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내, 내가, 그게 이제 결국은 뭐냐면, 어, 카더라 뉴스를 내가 선별할 줄 알고, 많은 정보를 선별할 줄 알고, 그게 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주체적으로 사는 삶, 주도적으로 사는 삶, 어, 그건 나한테 도움돼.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야. 아닌 거에서는 단호하게 노! 어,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 저도 이런 일들을, 이, 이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을 만나거든요. 근데, 아, 뭐 그건, 아, 그거는 우리, 우리 하브루타 교육에 도움 안 되는데, 아, 이건 도움이 되겠어. 이거를 되게 분별하지 않으면 약간 혼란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것처럼 우리가 가정 안에서는 자녀 교육할 때도, 어, 카더라, 어떤 많은 정보 분별하는 힘, 또는 사회인으로서도 사회적인 그, 그 이슈나 이런 것들이 또 카더라에도 또 우리가 좀 분별하는 힘, 판단하는 힘, 어, 그래서 내가 또 주체적으로, 어, 이게 내 판단을 믿고 주체적으로 가는 거, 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예. 어쨌든 그 우리가 명절에, <laughs> 어, 명절에 많은 카더라 뉴스 재밌게 얘기 나누셨죠? 네, 재밌게 얘기 나누시는 걸로 끝나시면 돼요. 네, 그 어쨌든 명절 기 참 가족이 모인다는 게 되게 감사할 일이긴 하죠. 네, 감사하죠. 네, 모여서 말콩달콩. 또 우리가 명절에 모이면은 그 가족이 옛날 얘기도 막 계속 반복되는 얘기도 또 들어도 재밌고 또 들어도 재밌고 그러, 그러잖아요. 또 어르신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분명히 우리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뭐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살았다 뭐 이런 거. 근데 그거 예, 자식이니까 예, 못 들은 척, 뭐 처음 듣는 척, 엄마 그랬어, 아버지 그랬어요, 뭐 이렇게 막 끄떡끄떡 하면서 들어주는 것도 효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하지 언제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그, 음, 명절이 그렇게 모이는, 음, 좀 행복한 마음이 훈훈한 그런 다 명절이죠. 그래서 명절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우리가 또 오늘 이 책은 그 뭐 나왔던 뭐 카더라 뉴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잠깐, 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자녀 할 때도 카더라, 카더라 많은 정보, 어, 분별하셔서, 예, 이렇게 그 좋은 건 섭취하시고, 예, 아닌 거는 과감하게 NO 아니야, 어, 이렇게 거부하시는, 예, 그런, 어, 뭘까요? 부모들 우리가, 예, 되기를 바랍니다. 또, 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네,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답하죠. 네, 감사합니다.